와, 고래가 위에 날아다니네요. 어머, 어머. 이야, 너무 멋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국립해양박물관에 방문을 했어요. 너무 예쁘죠? 오, 너무 멋있어요. 하늘에도 물고기가 지나다녀요. 뭐뭐 있는지 한번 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신기한 게 너무 많아요. 그죠? 위에 이게 실이, 실이 달려있구나. 자세히 보면은
이러한 표층해류와 심층해류는 끊임없이 바다를 수영하고 서로 뒤섞이며 기후와 생태계에 영향을 미칩니다.
실이 달려있어서. 부모님들이랑 아이들이 정말 많이 왔어요. 여러 좀 다양한 볼거리가 많아서 박물관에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는 것 같아요.
표층해류는 더운
네, 안녕하세요. 진전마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울진에 있는 해양과학관에 방문을 했는데 안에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. 아이들이 볼 것도 많고, 어, 저 한번 쑥 훑고 왔는데 굉장히 배울 게 많은 곳인 것 같아요. 제대로 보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, 어, 한 두세 시간은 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아이들이랑 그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 가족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음, 날씨가 좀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.